어, 어떻게 보면 조금 이 엔에프피에서의 메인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그 우리가 배우는 요 엔에프피가 뭔지부터 특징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지난 시간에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냐면 우리 기업이 있었고 정부가 있었어요. 요거 두 개를 비교를 했죠. 어, 이제 엔에프피도 한번 제가 비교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기업의 주인은 우리 주식회사를 가정하면 주주였고요. 어, 정부의 주인은 어, 우리 시민 또는 국민이었죠. 자, 엔에프피의 주인은 누굴까요? 없습니다. 예, 주인 자체가 없어요. 어, 재단법인 들어보셨죠? 사단법인 막 그런 개념들이 있긴 한데 어, 사실상 오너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야 되는 게 엔에프피의 이제 어, 관점이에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주인이 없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다른 말로 얘기하면 배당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주인 자체가 명확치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리인이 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주주는 어, 누구한테? 이사회에 맡기죠. 우리 비오디, Board of Director, 이사회에 어, 위임을 하는 거고요. 어, 국민이나 시민은 투표를 통해서 우리 국회 또는 의회에다가 어, 대리 역할을 맡게 되는 거죠. 자, 엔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누가 대리를 하냐? 어, 기본적으로 엔에프피 종류마다 다양하긴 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자선단체를 예를 들어 볼게요. 자선단체를 예를 들면 이사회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회에서 모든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야, 이런 회의 주체가 하나가 있는 게 기본적으로 엔에프피예요. 자, 그럼 실제로 운영을 누가 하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얘는 경영진이 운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행정부가 운영을 했죠. 그래서 행정부의 이제 수장인 뭐 대통령이나 어 아니면은 지방자치단체 장, 뭐 구청장이나 시장 이런 사람들이었고 여기는 씨이오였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영 주체랑 대리 주체랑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자문하고 있는 회사가 그 유니세프라는 회사인데 거기 같은 경우에도 어 이사회가 있고요. 여기 사무총장님이 따로 계세요. 그래서 사무총장님이 몇 년 전에 바뀌셨는데 이렇게 사무총장님이 어 대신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영 주체랑 여기 대리 주체가 조금 다릅니다. 예, 약간 예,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조금 높다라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예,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게 목적이에요.
당연히 기업 같은 경우에 주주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적이죠. 그래서 주주 이익을 극대화시키려면 어, 우리 수익이 나는 게 어, 이익 추구가 가장 큰 목적이고, 여기, 어, 여기는 이제 국민들의 어, 수익을 높여주는 거, 즉 공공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게 목적이죠. 자, 근데 여기는 없죠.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엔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어, 딱 정해진 목적은 없고요. 이게 엔에프피마다 달라요. 예, 그래서 이걸 고유 목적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특징적인 부분인데, 예를 들어 유니세프의 고유 목적은 뭐냐면 이 전 세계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아이들의 교육이나 복지나 어, 이런 생활 수준 이런 것들을 위한 이제 활동을 하는 게 유니세프의 고유 목적이고요. 그래서 어, 이게 특정 단체마다 다릅니다. 예, 요것들을 제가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이제 주체랑 다르게 여기서의 가장 포인트는 요 고유 목적에 사용할지 말아야 될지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죠. 예, 뒤에 가서 배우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 엔에프피 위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요거를 특징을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특징 요겁니다. 그래서 소유권이 없어요. 소유권이 없다라는 말은 어, 다른 말로 배당이나 뭐 이익 분배 이런 것들이 불가능한 겁니다. 즉 어, 주주라는 개념 자체도 모호하고 뭔가 배당 자체도 불가능한 이런 방식의 주체고요. 어, 대학교도 우리 이제 엔에프피에 들어가거든요. 대학교를 예를 들면 대학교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재단법인이라고 하면 설립자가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어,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하버드대는 하버드가 설립했고 스탠포드 스탠포드가 만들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떻게 설립을 하시냐? 어, 내가 이제 자산을 갖고 있는 거를 전부 다 기부 형식으로 어, 해당 재단법인에다 이제 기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소유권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어, 재단을 만든다, 어, 대학교를 설립했다 라고 해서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런 방식인 거고, 어, 보통 내가 이게 기부를 하고 이런 분들이 이사장으로 많이 가시죠. 예, 요렇게 가는 형태고, 제가 어, 저희 회계법인 옆에 계신 파트너분이 예전에 대학교 엠앤에이를 하신 적이 있어요. 삼 일에 계시다 오신 분인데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대학교라는 게 소유권이 없는데 어떻게 엠앤에이를 할까요? 물어봤어요. 지방에 있는 모 대학교를 이제 하셨는데 아, 들어보니까 이렇게 한대요. 이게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어, 결국 이 대학교에서 주체, 대학교에서의 그 소유는 요거 이사회를 선임할 수 있는 선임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요 이사회를 선임할 수 있는 권리를 어, 실제 돈 주고 팔면 안 된대요. 왜냐? 영리 추구가 아니라서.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고 들어봤더니 여기 있는 대학교에다가 돈을 기부를 한대요. 그 대금을 이제 엠앤에이처럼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기부한 돈을 어, 주고 이사회의 이 선임권을 그냥 넘긴다고 합니다. 그 말은 즉 어, 누군가가 거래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결국 이걸 통해서 이익을 보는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신대요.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이제 뒤로 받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자, 어쨌든 원칙상으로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이 엠앤에이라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요게 첫 번째 포인트인 거죠. 이게 어, 첫 번째. 자, 두 번째 요겁니다. 고유 목적. 엔에프피라는 게 어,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엔에프피가 있어요. 제가 아까 방금 얘기했던 대학교 이것도 있고요. 대학 병원도 엔에프피입니다. 자, 대학병원도 마찬가지야. 얘도 대부분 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소유가 없고요. 그 자산 자체가 스스로가 주인이 되는 거죠. 자, 대학병원 같은 경우 영리를 추구할 수가 없습니다. 고유 목적이 뭐냐면 이 국민들의 그 위생, 어, 헬스케어, 요게 목적이에요. 만약에 대학병원이 고유 목적이 수익 극대화다. 그러면 어, 아무도 병을 치료할 수가 없겠죠. 예, 병을 거의 낫기 직전까지 약 주고, 예, 다시 아프면 다시 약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병원 같은 경우 고유 목적, 다 모든 대학교 같은 경우 뭐겠어요? 우리 교육이나 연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학교의 고유 목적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 기본적으로 이 엔에프피는 수익 창출에 재원이 없습니다. 여기는 유저 차지라는 수익이 있어요. 그래서 기업에는 돈이 들어오고 여기는 정부는 주로 tax 형태로 들어옵니다. 엔에프피는 어쩔 수 없이 아, 우리 도네이션, 도네이션 형태로 들어오는데 요거를 이제 어, 우리 엔에프피에서는 뭐라고 하냐? Contribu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contribution의 의존도가 높아야 됩니다. 그게 이제 엔에프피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가 기본적인 엔에프피의 정의예요. 물론 이렇지 않은 단체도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단체. 여기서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자, AICPA.
여기 기본적으로 엔에프피입니다. 수익 창출이 목적이 아니에요. 근데 돈을 꽤 벌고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기본 고유 목적은 있지만, 즉 AICPA 우리 어, 미국의 이제 협회, 회계사 협회지만 그 협회의 구성원들의 이익을 하는 게 이제 목적인 거죠. 이익 추구가 아니라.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엔에프피인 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어, 요 기부 수익도 들어오고요. 그래서 뭐 유저 차지라고 해서 어, 아까 AICPA 말씀드렸죠. 에이아이씨피에이도 각종 어, 시험 관련된 대행 이런 걸 통해서 어, 수익 버는 것도 있죠. 마찬가지예요. 대학병원도 마찬가지죠. 일부 비용을 받습니다. 대학교도 등록금 받죠. 예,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수익이 요 investment return이라고 해서 금융 수익이 있죠. 그래서 보통 어, 대학교나 대학병원은 그렇지 않은데 빌 게이츠 재단 이런 재단 같은 경우는 아, 요게 많아요. 빌 게이츠 재단 같은 경우도 빌 게이츠 아저씨가 한 백억 정도 이제 투입을 해서 만든 재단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주인이 아닌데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갖고 거기서 나온 요걸 바탕으로 뭘 하느냐, 어, 요걸로 자선 활동을 하는 거죠. 예, 그런 느낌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그 외입니다. 어, 나머지에 뭐 예를 들어 어, 해당 엔에프피가 갖고 있는 뭐 피피이를 처분했다. 아니면은 뭐 그랜트라고 해서 보조금을 받았다. 물론 그랜트도 요거랑 좀 비슷하지만 어쨌든 그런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주로 수익원이에요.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